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팔 사태는 참으로 충격적인 일입니다. AI 시대, 21세기 디지털 시대에 가장 재래적인 방법으로 폭력으로 나라를 완전히 뒤엎어버렸습니다. 대통령 관저, 정부 청사, 장관집 이런 것들 말할 것 없이 800억 원짜리 카트만두 힐튼 호텔이 잿더미가 되어버렸습니다. 교도소도 부숴버리고 모든 것을 부수고 불태워버렸습니다. 물론 이제 이 부패하고 무능한 정권에 대한 분노가 오랫동안 쌓여있지만 이 방아쇠 역할을 한 것은 26개에 달하는 SNS를 당국이 차단했기 때문입니다. SNS 차단에 대한 이른바 Z세대라고 불리우는 젊은이들의 분노. 네팔은 농업국가에서 일자리가 별로 없어서 매년 2,000명 정도가 인도 등의 외국에 가서 허드렛 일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쌓여서 보내온 송금이 네팔 GDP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지요. SNS는 그들이 고국에 있는 가족들과 소통할 수 있는 생명줄입니다. 그리고 고국에서 일자리가 없는 젊은이들이 일종의 삶의 숨을 쉴 수 있는 유일한 창구입니다. 더군다나 이 SNS를 통해서 이 고위 공직자들 또는 고관대작, 재벌들, 이 부유층의 자녀들이 명품백을 들고 찍은 사진들, 네포티즘, 미국에서 이른바 족벌주의라고 하죠. 부가 자녀들이나 어떤 이 족벌에 의해서 부와 권력이 세습되고 공유되는 것. 이 네팔의 네포 키즈, 이런 부유층의 자녀들의 철없는 이런 이 부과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SNS를 통해서 가난한 네팔의 젊은이들이 마음속에 쌓였습니다. 그래서 SNS는 그런 분노의 터전이기도 하고, 그리고 가족들과 또는 이 상실한 세대들이 서로 이 분노를 달랠 수 있는 이런 공유의 터전이기도 했습니다. 그것을 삶의 유일한 희망인 SNS를 차단을 해버리니까 그 분노가 며칠 사이에 나라를 뒤엎을 정도로 폭발을 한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런 민심의 분노, 이런 것들, 정말이지 공포스러운 민심의 본질, 잠자는 사자. 저는 이런 사태를 보면서 한국의 탄핵 사태를 생각을 했었습니다. 당시에 저는 여러 방송에 나가서 만약에 헌재가 파면을 기각을 해서 윤석열이를 대통령 자리로 다시 복귀시킨다면 며칠 내로 제2의 4.19가 일어나서 정권이 뒤집어질 것이다. 윤석열 부부는 대통령 한남동 관저에서 끌려 나올 것이다 라고 저는 주장을 했었습니다. <clears throat> 한남대교서부터 동작대교, 반포대교, 성수대교, 동호대교 전부 다 막히고 서울 시내의 교통이 수십만 군중에 의해서 봉쇄되고 지방에서 올라온 많은 국민들이 분노하여 한남동으로 몰려갔을 것이라고 저는 얘기를 했습니다. 헌재가 다행히 8대 0으로 파면을 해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국민의힘의 극우파 친윤파를 포함을 해서 이 나라의 극우 세력들은 한동훈이 당대표로서 당이 배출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앞장서서 주도하는 바람에 이 정권이 뒤집어졌고 이재명이 대통령이 됐다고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배신자 프레임과 함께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것이 한동훈 탓이라고 입에 거품을 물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당론인 탄핵을 당대표가 위배했다고 이런 강아지 풀 뜯어먹는 소리, 핫바지에 바람 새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시청자 여러분, 첫 번째 탄핵소추가 이 계엄은 12월 3일이고 첫 번째 탄핵소추안이 발의된 것은 12월 7일입니다. 첫 번째 탄핵소추안은 한동훈과 또는 이 탄핵에 찬성하는 의원들도 가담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탄핵소추안 자체가 탄핵소추의 이유 중에서 대통령의 외교정책, 그러니까 중국, 일본, 미국 등에 대한 외교정책에 대한 비판을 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탄핵의 이유하고는 아무런 상관없는 그런 것을 담은 엉성하고 부실한 탄핵소추안이었기 때문에 한동훈과 탄핵 찬성 의원들은 가담할 수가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계엄 선포 이후 4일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탄핵소추안 12월 14일, 이때는 민심이 용광로처럼 끓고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야당도 탄핵소추안에서 윤석열의 외교 부분, 논란이 되는 그 엉터리 부분을 빼버렸습니다.
무조건 계엄의 행위만 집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탄핵소추안은 명명백백하게 반드시 국회에서 통과돼서 윤석열이를 탄핵 심판대에 올려놓는 도구가 되어야 했던 것입니다. 많은 국민들의 거의 당시에는 80% 넘는 국민이 탄핵소추안이 빨리 가결이 돼서 윤석열이를 대통령 자리에서 하루속히 쫓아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공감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한동훈은 명확하게 알았고, 한동훈은 탄핵에 대해서 찬성을 했고 과감하게 당론을 부숴버렸고, 그리고 최소 12명이 탄핵에 찬성을 했습니다. 기권과 무효까지 합치면 최소 23명의 국민의힘이 이탈을 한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는 그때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탄핵소추에 한동훈이 앞장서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었고, 만약에 제가 봤을 때는 탄핵소추를 두 번째 탄핵소추 12월 14일 날도 한동훈이 주저주저하고 만약에 12명이 가세를 하지 않아서 200명을 달성할 수가 없어서 탄핵소추안이 부결됐다면 저는 100% 확신합니다. 국민의힘의 당사는 점거됐을 것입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의 의원들은 혼비백산 전부 다 도망쳤을 것입니다. 의원총회를 열 수 있는 장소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의원총회를 연다고 국회에서 모이면 아마 시위대가 국회에 난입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 탄핵에 반대하는 주요 국민의힘의 정치 지도자들이 개별적으로 아마 커다란 곤궁에 처했을 것일지 모릅니다. <clears throat> 저는 네팔 사태를 보면서 분명히 이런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민심이라고 하는 것은 폭발하는 형태가 다를지 모르지만 비등점에 이르게 되면 태풍이 따뜻한 바다의 온기를, 수증기를 전부 다 흡수해서 결국은 육지에서 폭풍과 강풍으로 때리듯이 민심도 부글부글 끓기 시작하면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 뚜껑이 열려야 된다. 만약에 한동훈이 없었다라면 국민의힘의 당사는 점거되고 국민의힘의 의원들은 혼비백산하여 개인적으로 커다란 곤경에 처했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